남자친구가 모텔에 가는데 게임만 한다면, 진짜 게임만.
게임만. 저랑 말도 안 하고.
그 진짜 게임만. 성시훈 유튜브는 밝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악플을 없애는 선플 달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참여해주셔서 깨끗한 인터넷 문화를 만들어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전에 혹은 지금 게임을 자주 하는 남자친구를 만나보셨거나 만나고 있는지?
네, 만나고 있어요.
아, 네, 만나봤죠.
지금
아, 지금 만나고 있어요?
네.
근데 막 엄청 그렇게 자주는 아닌데 하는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죠.
적당히 하는? 네, 여러분 성화와싸는 성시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제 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게임하는 사람들이 남자친구, 여자친구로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해서 그냥 갑작스럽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21살이에요.
네네.
저 22살이요.
22살이요.
저 20살.
그러면은 그런 남자를 만나서 단점과 장점이 있었다면?
장점은 그러니까 저도 게임을 하니까 같이 하면은 좋죠.
네. 아, 네네네.
게임만 하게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맨날 만날 때마다 게임하고 또 다음날 또 게임하고 또 다음날 또 게임하고.
네네. 네네. 네.
장점은 장점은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연락?
네네.
아, 그리고 단점이 끝나고 집을 갈 생각을 안 하고 친구랑 있으면은 아, 끝나고 게임할까?
네네. 네. 네네. 네네.
이래요. 게임에 중점이 돼 있어요. 끝나고 집 가서 너랑 전화해야지 이게 아니라 아, 끝나고 친구랑 아, 게임 한 판 할까?
네네.
이런 게 있어요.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왜 사귀어요? 아니, 왜 이해가 안 가네?
장점?
네.
제가 게임을 저 하거든요. 그러니까 옆에서 같이 게임하면서 그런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단점은 제가 게임을 만약에 안 하면 기다리는 게 힘들어요.
좋았던 거는 제가 바쁠 때 남자친구는 게임을 하면서 있으니까 서로 상관 안 쓰는데 게임을 너무 자주 하면 답장 되게 느려지고 소홀해지는 그런 것도 있고 게임만 하니까 약간 이제 핀또 상하는 기분이 되게 나빠요.
네. 네네.
뭔가 게임한테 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장점보다 단점이 굉장히 더 많으신 것 같은데.
네, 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면은 이건 진짜 제일 싫었다는 건?
남자친구가 아, 피곤한데 피곤한데 하면서 계속 게임하고 늦게까지 나랑 막 전화하고 놀았으면 좋겠는데 밤에 아, 나 지금 게임 중이라서 약간 이런 거.
네. 네네. 아, 게임이 더 우선시 될 때 데이트 같은 건 주로 어떻게 했어요?
응. 데이트는 뭐 영화 보거나 밥 먹거나.
네네. 네. PC방 데이트만 자주 한다던가 이런 거 없었나요?
아, PC방 데이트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할 법도 한데, 네.
제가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PC방에서 <laughs>
그냥 만날 때마다 PC방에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카페 갔다가 뭐 영화를 보거나.
네네.
평범하게 막 영화 보고 카페 가고 밥 먹고 이렇게.
그러면은 게임을 자주 하는 사람 만나고 있고 안 하는 사람도 만나보셨을 거 아니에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안 하는 사람은 패턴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바로 저한테 먼저 전화를 한다던가 아니면 저한테 먼저 바로 연락을 한다던가.
네네. 아, 본인에게 집중돼 있는?
집중을 하는데 이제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끝나자마자 저를 데려다주고 나서 게임부터 먼저 생각을 한다던가.
네네. 아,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다르다?
그냥 그건 것 같아요. 데이트할 때 PC방을 가냐 안 가냐.
아, 그냥 그 정도 차이? 본인은 어떤 게 더 좋아요?
그냥 요즘 잘생겼어.
아, 혹시 앞으로도 계속 게임 자주 하시는 사람 만나볼 의향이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좀 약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적당선이면은 저도 그 사람의 사생활을 배려하고 이제 하니까 상관없는데 정말 막 나를 뒤로 막 내팽개치고 막 게임한다고 하면은 그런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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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신을 우선시 해주면서 게임을 자주 하는 사람 만나고 싶다.
응, 응, 응. 네네.
게임 자주 하는 남자친구를 사귀게 될 여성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러분, 화이팅!
네, 약간 게임할 때는 그래도 게임할 시간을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해하고 배려해주자.
네, 너무 막 폐인 만나는 사람 아니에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시간에 자기 약간 개발 같은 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신을 사랑하자.
멋있다, 멋있다.
예, 멋있었어.
만나지 말아라.
와, 아, 연락 얼마나 한대요?
<laughs> 아니, 잘 되긴 노력은 하는데 맨날 다음날 피곤해하고 막 하니까 그럴 거면 PC방 왜 가냐고.
네. 아, 그 텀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네, 평균 30분?
아, 그러면 혹시 만약 본인이 밥 먹었어라고 하면 30분 뒤에 나 먹었어 하고 30분 뒤에 이렇게요?
네, 약간 그런
만나면 안 돼. 그럼 다 고치라고 해요. 남자친구가 모텔에 가는데 게임만 한다면, 진짜 게임만.
게임만. 저랑 말도 안 하고.
그 진짜 게임만. 아, 바로 그냥? 아, 뒤통수를 그냥 이렇게? 아, 아니 자러 왔는데 나 안 자고 게임할 거고 넌 자러 온 거 아니야? 넌 자, 난 게임할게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냥 갈래, 나갈래. 차라리 그럴 거면 다른 방을 잡겠다.
그니까,
혹시 모텔을 가서 <laughs> 왜 게임을 해요? 전 냅두고 나오죠.
아, 냅두고 나와요? 아.
머리 밀어버려야지.
근데 머리 왜 밀어요? 근데 머리 왜 밀어요? 네, 아니 그런, 아니 <laughs> 대머리를 만들겠다?
얄미우니까. <laughs> 얄미우니까.
아,
그럼 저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갈래요. 저는 그냥 집 가요.
네. 남친구가 왜 집에 가? 난 게임하고 넌 자면 되잖아 라고 한다면?
바로 그냥 이별 가. 바로 그냥 이별 가. 꼴 물어.
말했어요.
그거는 여자의 자존심이 너무 상하지 않을까. 아, 내가 성적 매력이 없나?
아,
약간 이런 걸 느끼지 않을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23년 동안 모태솔로 근데 게임으로 유튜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락은 잘 되긴 돼요.
고르기 너무 어렵다.
별로예요?
알겠습니다. 그게 저예요.
근데 일단 모태 솔로면 눈치도 없을 거고, 그리고 <laughs> 게임을 전 같으면 안 만나요.
네네. 아, 안 만난다?
네.
저는 만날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본인이니까 만나겠죠.
전 제가 좋아요. 말을 그렇게 하세요. 눈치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안 되려면 안 될 이유가 있어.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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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